<laughs> 여기 들어온 사람 중에 해본 사람이 없어. F를 눌러 사물 잡고 점프, 다이빙. 어? 파워업으로 달려가 수직 후? Q? 파워업? 뭐야, 뭐야? 왜 안 가지지? 나는 야갈 거야. 어디로 가는 거야? 길이 어디야? 에. 왜? 뭐야, 뭐야? 나라랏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이거 미끄러지네? <laughs> 여기서 뭐 하세요? 뭐 하십니까? <laughs> 뭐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앞으로 가야지. W키 눌러야지. 어디가, 어디가. 내가 좀 잘하는 편이었네. <laughs> 점프! 그렇지! 잘한다! 그래, 오른쪽으로 조금만 가. 아, 그렇지. <laughs> 아니야! 거기 아니야! 27초 남았어. 얼른 가야 돼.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 아, 다 왔는데! 와. 루키 우승. <laughs> 각 라운드에서 플레이어가 탈락합니다. 아, 탈락한다고? 어딨어? 왜 나 혼자 있어? 아, 여기 옆에 있구나. 짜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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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지는 줄 알았어. 안 돼. <laughs> Wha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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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? 뭐야? 일어나. 왜 이렇게 잘 되지? 슬라이딩, 슬라이딩, 슬라이딩. 끝내버렸어. 어떡하지? 자, 또 응원하자! <laughs> 응원하자, 응원하자. <laughs> 앞으로 가서 점프! 앞으로 가면서 점프! 아니야! 아, 심각하네? <laughs> 한 명은 들어와야 돼. <laughs> 한 명은 들어와야 게임이 넘어가. <laughs> 기다려, 기다려! 어떡하면 좋아. <laughs> 여기 처음이잖아. 태초마을 왔어요. 아니, 이거 시간초가 끝났나? 아, 나 앞에 가서 기다려야겠다. 내가 그 앞에 가서 조금 기다릴게. 올 때까지. 이게 너무 막 끝나버리니까. H를 누르면 업힐 수 있대. 오! 왜 아직 여기 있어? <laughs> 왜 아직 여기 있냐고! 한참 먼저 갔잖아.
우와! <laughs> 안 돼! 안 돼! 저리 가, 저리 가. 어디 갔지? 앞으로 가셨나? 나를 들어 올려라. <laughs> 아, 뭐야? 어떻게 올라가? 뭐 어떻게 올라가는 건데? 올라가지네. 잠깐만, 성공한 사람이 없잖아. 그럼 아직 안 왔다는 거 아니야? 왜 없잖아. <laughs> 어디 있어? 아, 10초 남았어. 미안, 난 가야겠어. 아! <laughs> 우리는 다른 분들이 오기 전까지 연습하자고. 나는 저기 올라간다. 지름길이 있네, 막 이런 거? Hey, hey, come here. 저분은 저기서 뭐 하고 있어? 이리 오슈. 그쪽이 안 될 것 같으면 반대로 오라고, 이 사람들아. <laughs> 왜 거기서 헤매고 있는 건데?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어디가? <laughs> 여기로 이렇게 점프! 이렇게 가면 되잖아. 뭐가 문제야? 어디 갔어? <laughs> 아니, 또 튕겼어? 14초 남았어. 어떡하면 좋아? 아니, 5초, 4초, 3초, 모르겠다. 다이빙! <laughs> 아이씨. 어디로 가요? 내가 뒤따라가야겠다. 아니야, 여기 빠지면 안 돼. 점프, 아니야. 다 누가 봐도 빠지면 안 될 것처럼 생겼잖아. 일로 와, 일로. 그렇지. 아니, <laughs> 거기서 직진을 하신다고요? <laughs> 야, 저 달려오는 거 너무 귀엽다. <laughs> 끝으로 가까이. 그렇지. <laughs> 너무 가까이 왔다. 그렇지. 어이구. 맞아요. 소세지들 같아. 할 수 있겠어? 그렇지. 아이고. 모르겠다. 간다. 오, 잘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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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굿자. <laughs> 응? 아이, 기다려주다가 또 끝났네. 알고 보니 내가 게임 천재? <laughs> 끝까지 가보고 싶어. 이번에는 그냥 간다. 처음 해봐요? 괜찮아. 여기 다 비슷해. <laughs> 일단 난 간다. 소시지들아, 얼른 와. 그렇지. 잘한다. 가자. 한 명 왔으니까 가자.
어? 여기가 끝인가? 들어가자! <laughs> 이리 와! 다음 판을 가보고 싶었어. 이제 둘밖에 없어? 가자. 똑같은 맵이야. 다른 맵을 줘야 했던 거 아니야? 아이, 너무 쉽는데? 똑같은 거 해가지고. 오, 날려보냈는데 좀 잘 날려보냈다. 다들 어디 있어? <laughs> 제국 황제가 백성 보듯이? 아무도 안 와서 그래. 슬라임을 피해 살아남으세요? 응? 뭐야? 아! 아! 왔다 슬라임. 저거 날라오는 것들? 예! <laughs> 기다렸다 가야 되는구나? <laughs> 고고 고고. 어디가? 자, 혼자 남았다. <laughs> 혼자 남았다. 화이팅! 안 돼! 이거 어렵다. 이거 한 판 더? 오, 우와! 뭔데, 뭔데? 뭐야? 기다려야 되는 거야? <laughs> 이거 기다려야 됐던 거야? 크라켄 촉수를 피하고 물에 빠지지 마세요래요. 헉, X를 밟으면 어머 어머 촉수가 나와. 세상에 징그러워라. 그렇다면 밟고 밟고 안 돼! <laughs> 가만히 계신 분이 이겼어. <laughs> 그래, 사람은 나대면 안 돼. <laughs> 축하합니다. <laughs> 나대다가 죽는 거야, 나처럼. <laughs> 사람은 적당히 나대야 된다. <laughs> 아, 산 무너져유. 와, 뭐 굴러온다. 저리 비켜라. 오오오오오. 오, 미쳤나봐. <laughs> 너무 많이 와. <laughs> 우와. 아니, 저게 문제가 아닌데? <laughs> 뭐야, 왕관을 잡으라고? 어떻게 잡는데? <laughs> 아니, 왕관을 어떻게 잡아? 왕관을 어떻게 잡냐고! <laughs> 정말. 잡았다! <laughs> 잡았다! <laughs> 컨트롤의 신. 컨트롤의 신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많이 빠지고 막 하지 않았나? <laughs> 파티로 한번 해봅시다. 나랑 파티할 사람. 준비, 준비. 일단 해보자. 우리 떠나보자, 탐험.
이게 뭐?
위풍당당 소세지들. <laughs> 30명 살아남을 수 있죠, 우리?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아,
화이팅! <laughs> 스포트라이트 안에 머무르면서 점수를 획득하세요. 와, 저거 도망가네? 잠깐만, 잠깐만, 비켜! 비켜, 이 사람들아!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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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.
뭐야, 뭐야, 저, 뭐야, 이거 뭐야. 이거 뭐야, 막혔어.
돌아가.
아이. 아, 이거 누르면 막을 수 있구나. 나 지금 스포트라이트 안에 한 번도 못 들었는데 스포트라이트 어디 갔죠? 저쪽에 있네. 와! 와, 이렇게 날려버리네? 스포트! 스포트 이리 와! 오예, 성공. 아, 100% 되면 성공이구나. 아, 와우. 저 우리 팀 남아있나요? 와! 뭔데? <laughs> 뭔데? 글로 가면 어떡해? 있나, 있나? 비켜! 비켜, 이 인간들아! <laughs> 살았다. 와, 아슬아슬했다. <laughs> 그 관전 중 아니신 분 계신 거죠? 나랑 같이 살아있는 사람 있는 거지? 아, 그래요? <laughs> 언제 다 죽었어? <laughs> 네, 매일 열심히 해볼게요. 근데 이거 뭐야? 공을 반대편, 어? 어떻게 치는 건데? 에? 이게 뭐야? 와, 와, 이거 너무 어려운데? 와, 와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미안합니다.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. 10점과 1점. 이미 망한 것 같습니다.
2초 남았는데 뭘 하니? Hello 여러분, welcome back. <laughs> 다들 언제 죽었어, 언제? <laughs> 다시 custom으로 가야겠다. 여러분, 즐거웠습니다. 이게 뭐야? 나 이거 설명을 못 봤어. 안 돼! 안 돼! <laughs> 와, 이거 왜 이렇게 점프 채공 시간이 길어? 미쳐불어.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마주치면 안 돼요. 와, 누가 이렇게 많이 뚫어놨어. 너무 많이 뚫어놨잖아. 우와, 우와, <laughs> 안 돼. 언제 떨어졌어? 아까 저기 위에서 달리고 있지 않았어요? 이야. 와, 와, 이겼다. I'm winner. 저 이 게임에 소질 있나봐요. 나 좀 잘하네. 이번엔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. <laughs> 뭔가 불공평하다고? 저도 이거 까는 날 한 번 해봤어요. 키 알려고. 이제 막판 갈까? <laughs> 이리 와, 이리 와. <laughs> 점프. 빠르게 끝내버렸쥬? 어디 가니, 어디 가니? 아이, 웃자지? 한 방에 와버렸어. 오세요, 오세요, 여러분, 오세요. 소세지들, 오세요. 온다, 온다. 소세지 한 마리 온다. <laughs> 이리 와. 허그회 하자. 업혀. 업혀, 소세지. <laughs> 예. <laughs> 그거 어떻게 해요? 뭐야? 어떻게 하는 거야? 나도 하고 싶어. 아, 오. 와, 이거 귀엽다잉. 바다랏. <laughs> 어서오세요. 소세지들 데리러 갈까? 다 왔다, 다 왔다. 기다리다가 종료돼버렸어. <laughs> 소세지들 그렇게 느리면 돼, 안 돼? <laughs> 폴가이즈 연습해서 온다고? <laughs> 연습 열심히 해서 다음번에는 고인물들 많은 데 들어가서 해보자고.